죄송합니다. 세영 야생산삼농장입니다. 지금 촬영 중에 급한 전화가 와서 받다가 또 끊겨버렸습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 제가 또 여기에 잠을 자고 또 이렇게 지상부가 빨리 시들어 버린 것을 한번 채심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예, 그래서 <laughs> 연결해서 하는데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드디어 삼이 나왔, 예, 예. 그래서 연결합니다. 예. 자, 연결해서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로, 예, 방송은 두 개를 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자, 이것이 요게서 이렇게 나왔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제가 이렇게 급한 전화가 이렇게 손님들이 온다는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제가 촬영 시간이 좀 걸리니까, 예. 예. 요런 게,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뿌리를 다, 이 밀을 다 털어버리고, 예. 이렇게, 예. 예. 여러분은 오늘 정말 좋은 것을 많이 구경하고 있습니다. 잠을 자다가 이렇게 나오고, 이 야생산삼은 절대로 썩는 경우는 간혹 있겠죠. 없다고는 말을 못하는데 물심만 안 받으면은 이 야생산삼은 썩어버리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렇게 이 야생삼은 이 뿌리 형태만, 몸통만 이렇게 멍들지 않고 이렇게 보면은 상처만 없으면은 이 야생삼은 몇 년 후에 잠을 자다가도 다시 이렇게 살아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모습 자체를 하나 연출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정말 야생삼은 정말로 이렇게 생명력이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죠? 자, 이것도 상당히 나이가 많은 삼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잔미들을 다 털어 끊어버리고 휴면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삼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나무, 이렇게 썩은 나무를, 가지를 끊어서 제가 잠을 자는 삼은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이런 것은 정말 우리가 뭐 잠을 잔다는 얘기는 많이 심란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실제 잠을 자고 나오는 삶을 이렇게 본 사람들은 극히 드물 것입니다. 그래서 세영 야생산삼농장은 이렇게 좋은 것, 나쁜 것, 또 잠을 자다가 휴면을 취하고 난 이후에 또 이렇게 삼들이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말라버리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 지하 부분이 어떤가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삼들이 다 이렇게 잠을 자고 나온 삼들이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됩니다. 예. 상당히 연도가 오래된 삼입니다. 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시들어 버리는 것은 뭐 이러다가 또 이렇게 도태해 가지고 사라지는 것도 있겠지만은, 야생산삼은 몸통만 상처만 없고 이렇게 보면은 이 간혹 이 토사가 무너져서 내두가 끊겨버리고, 또 이렇게 보면 냉이를 이렇게 이 내두가 이 땅속으로 많이 올라와서 얇아서 냉이를 입었을 때는 이렇게 내두를 떨어지고 난 이후에 한참 잠을 자다가 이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잠을 자고 나오는 삼들의 모습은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삼들이 정말 정말 이 오래된 삼들입니다. 자, 여기서 <laughs> 또 제가 상대 나온 거, 예, 여러분, 자, 상대, 예, 이구를 우습게 보면은 큰일 난다는 얘기입니다. 예, 지금 이구의 이 형태에 이 실을 한 몇 개를 달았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은 상대 구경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은 이 상당히 이 제가 아마 이 삼을 옮겨 심은 지가 한 3, 4년이 됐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상대 잘 구경하셨죠? 이게 상대입니다, 여러분. 예. 자, 상대. 예. 여기서 아까 앞 방송에 이렇게 보면은 이 상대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 예. 요 수제가 끊어져 버렸는데, 예. 아까 방송에 이렇게 냈습니다. 예. 자, 여러분, 이 상대 연도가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상대의 모습도 보고, 자, 그러면 요것도 맞아 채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발이로. <laughs> 그래서 어차피 이 삼은 제가 사실 우리 삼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 이렇게 우리 단골 손님이 있는데 제 말을 믿으니까 또 이런 삼을 먹어보고 좋으니까, 예, 제 말에는 다 믿습니다. 아직껏 제가 18년 동안 저는 아직껏 삼을 팔아 이렇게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문제를 한 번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제가 우리 구매했던 분들이 어떤 문제가 생겼던 분이 있다고 그러면은 저한테 연락하세요. 예. 저는 지금껏 아직껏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장사의 목적으로 하지 않고 싸게 팔아서 그런지 몰라도 간혹 몸이 안 좋으신 분이 있으면 저는 그냥 또 드립니다. 정말입니다. 예. 정말 돈 많은 사람한테는 많이 받아야 되고, 돈이 없고 이렇게 이 병든 분들에게는 정말 제가, 예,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야, 요거는 <laughs> 뿌리가 외줄로 요렇게, 예, 참 이 생명력이 대단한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요건 나무 이제 끄쟁이를 빼고, 자, 요게, 예. 자, 요게 또 들어가니까 <laughs> 한번 채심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예. 자, 여러분, 오늘 여기도, 자, 요 놈도 요게 상대가 됐던 삼인데, 여기서 끊어져 버렸네. 그죠? 예. 예. 그러다 일로 올라가고, 요거도 분명히 이 대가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된 산삼들은 이렇게, 예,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그 더덕을, 도라지나 이런 도라지 같은 걸 보면은 막 대가 여러 개 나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요것도 제가 가르쳐 준 요것도 바로 내두가 지금 끊어서 망가져서 그런데 요것도 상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까 <laughs> 지금 연결해서 찍는데, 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지상부가, 예, 망가졌던 것. 예. 오래. 예. 자, 여러분. 그래서 <laughs> 이 몸의 행치를 잘 보시라고요. 그러고 이렇게 내두. 그래서 어린 삼들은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한 15년 미만 정도 되는 삼들은 내두청이 대나무처럼 마디마디가 길게 올라가서 이렇게 길게 보이는데, 오래된 삼들은 절대 이렇게 내두청이 이렇게 딱 이렇게 좁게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보일랑나 몰라도 아주 청이 좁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래된 삼들은 다 몸통에 이렇게 보면은 흔적, 가락지라고 그러죠. <laughs> 이 몸에 이렇게 행치, 이 주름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삼들이 그동안에 미국에서 가져와서 물 건너와서 정말 씨를 많이 열어주고, 한때는 지상부가 상당히 이렇게 화려하게 막 40, 50cm 이렇게 씨도 엄청나게 많이 열어줬던 삼들입니다. 이 삼들이 그동안에 우리 산삼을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한 이렇게 훌륭한 우리 전사들입니다. 그래서 <laughs> 잠을 자다가 나온 모습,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잠을 잔 모습. 예. 그렇다고 해서 이 야생산삼은 지금 몸통을 보면 절대 이 야생산삼은 사멸치 않습니다. 썩어버리는 걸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도 언젠가는 또 한번 보여드리겠지만은, 예. 그래서 <laughs> 이 이구의 삼들도 우습게 생각해서는 아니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지금 흙이 묻어서 그렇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엄청나게 오래된 삼입니다. 예, 그리고 아까 이곳에서 제가 아까 방송에 보여드렸지만은 떨어진 부분입니다. 여기 내두입니다. 예, 내두. 예, 요거도 이 턱수가 나와서 올라가서 이렇게 내두가 생긴 것이고, 여기 바로 상대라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 아까 떨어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정말 이렇게 이 상대를 구경하고 이 내두가 이렇게 긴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이하죠? 예. 그래서 야생산삼은 이렇게 잠을 자고 나올 때는 이 김미를 다 털어버리고 이렇게 잡미를 내면서 다시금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잠을 자고 나오는 삶, 이런 삶도 <laughs> 여러분들이 구경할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회원 여러분, 이 이구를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 이 지하 부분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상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상대 구경하시는 분들은 크게 없을 것입니다. 상대는 정말 연도가 오래되어야만이 이렇게 보면은 다시 이렇게 내두가 올라가면서 내두가 양쪽으로 있는 것입니다. 예, 제가 본드가 붙인 것도 아닙니다. 예, 아까 방송을 내가 했지만은 그 좀 알아두시고, 이 야생산삼은 정말로 자생력이 강한 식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훌륭한 종자를 우리는 많이 이렇게 번식을 시켜서 우리 후대에게 남겨줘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세영 야생산삼 농장은 정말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모든 이렇게 보면 훌륭하게 잘 자라는 삼들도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잠을 자다가 또 이렇게 2구짜리의 모습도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흙이 묻어서 그렇지 엄청나게 좋은 삼들입니다. 예, 이 상대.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어린 삼들은 이렇게 보기는 좋을랑가 몰라도, 자, 이 삼이 바로 이 상대의 삼입니다. 이 내두가 이 두 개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예. 화면 내가 잘 잡아줘야지. 예. 요게 제일 먼저 나온 몸통입니다. 요게 몸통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특수가 다시 하나 생기고, 자, 내두층이 아주 좁게 형성이 돼서 올라가다가 다시 이렇게, 예, 이 나이를 <laughs> 얼마나 측정을 해주시면 좋을까요? 예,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적어도 이 정도 나이가 되려고 그러면 상당히 오래된 삼들입니다. 예. 자, 우리 회원 여러분, 저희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 이 야생산삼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오래된 삼들이 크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 알지만은 이렇게 상대가 되고 또 이렇게, 자, 이런 내두, 예? 잎은 다 말라서 제가 이제 이렇게, 그래서 마른 삼들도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하 부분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종자를 많이 우리가 만들어내어서 이렇게 세계 시장으로 나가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예. 이 내도층이 상당히 좁습니다. 예. 여러분 구경 잘 하셨죠? 그래서 저희 세영 야생산삼농장은 일반 우리 심마니 하시는 그 방송과는 달리 뭐 거기에서는 물론 또 큰 삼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로 이렇게 이런 삼들을 많이 가방에 넣고 빨리 또 내려가야 돼. 손님이 온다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예, 이제 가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회원 여러분, 지금 보면은 이곳은 제가 일전 방송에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잣나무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 산삼이 요번에 바람이 불어서 한 구가 떨어져 나가는데 요것도 어린 삼이 아닙니다. 간혹 잠을 자다가 나올 때 일구 어여버로도 나오고 거의 이 잠을 자다가 나오는 삼들은 요렇게 이구의 형태를 많이 잡아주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삼구를 또 맞이하고요. 이 삼들은 제가 다 이 씨가 발화가 돼서 나온 삼이 아니고 이 큰 삼들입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세영 야생 산삼 농장은 이 변화하는 모습들을 이 다양하게 이렇게 잠을 자고 나온 삼들의 모습이라든지 또 훌륭하게 지상부가 이렇게 큰 삼들, 예, 또 씨가 많이 열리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이렇게 예, 구독, 좋아요 <laughs> 많이 눌러주십시오. 예, 이게 저 청설모 잡는 틀입니다. 다른 지도 뭐 간혹 잡히는데 간혹 새들도 이 안에 이 잣을 따두어서 이렇게 넣어두면은 이렇게 보면 이 간혹은 이렇게 산까지도 저곳에 들어옵니다. 자, 요게는 지금 보면은 이 지상부가 나와 있는데 여기 안 나와 있는 곳은 잠을 자고 있는 삼들입니다. 꼭 알아두시고, 예. 그래서 다양하게 이렇게 변하는 모습은 제가 살아있을 때 이런 것을 많이 남겨두어서 우리 후대들이 정말 좋은 자료가 됐으면 해서 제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 2년째 맞이하는 삼들입니다. 그래서 <laughs> 저기서 씨를 저어서 제가 이렇게 이 파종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해수로는 여기 이제 그 지상박에 나오게 된 동기가 이제 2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 날씨가 이제 많이 무더워지네요. 제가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정말 모기와 진드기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기후온난화로 해서 많은 지금 날씨가 갑작스럽게 더워지고 폭우와 이 태풍이 많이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모기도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모기들이 많이 있네요. 예. 근데 올해는 작년에 이렇게 날씨가 엄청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보면은 이 진드기란 놈이 작년보다는 훨씬 적게 보입니다. 간혹 제 옷에 이렇게 진드기가 <laughs> 묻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 올해는 그래도 진드기가 없어서 천만다행이네요. 근데 모기란 놈 역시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제 1농장 이제 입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곳을 보여주느냐 그러면은, 자, 여기에는 보면은 이제 3구에 이제 꽃도 피고 2구도 있고 3구도 있는데 다 큰 삼들을 심었는데, 요놈들이 작년에는 2구에 나왔다가 이제 활동을 나는 하겠다고 해서 요놈들이 이 3구가 되면서 실을 이제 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삼들도 뿌리가 엄청나게 오래된 삼입니다. 자, 2구도 있고, 자, 3구도 있고, 자, 이제 3구도 있고, 예, 예, 3구도 있고, 자, 여러분 꽃이 이제 핀 것도 있고, 예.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벌써 이제 열매가 여물어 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제가 왜 이곳에 왔느냐 그러면은 이 상대의 모습을 제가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것은 상대입니다. 자, 상대. 몸통은 하나인 것입니다. 자, 꽃도 열리고, 자, 이렇게, 예. 상대입니다. 상대. 자, 상대의 모습입니다. 예.
여러분, 몸통은 하나입니다. 예. 아까 그 우리 상대 보셨죠? 예. 그러니까 이 지하 부분 뿌리가 얼마나 클까요? 예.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상당히 지상부도 많이 크죠. 제가 이야기를 했듯이 2구의 형태를 잡아주다가 다시 이런 3구의 모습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변화하는 모든 모습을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작년에 이것이 2구로 나왔다가 올해 3구로 이렇게 씨를 많이 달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재작년에 2구로 나왔다가 이 상당히 지상부가 이렇게 적었는데 2구 됐다가 3구로 됐다가 올해 4구로 된 것입니다. 예. 키가 자그마치 엄청 크죠. 그래서 이놈들이 다시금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은 세영 야생산삼 농장은 있는 그대로 이렇게 방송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잎도 크죠. 그래서 <laughs> 한때는 잠을, 여기서 보시면 이 삼이 제가 2005년도에 심은 삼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이렇게 지하부 뿌리를 다 털어버리고 잠을 자다가 휴면을 취하다가 지금 이렇게 2구가 되었다가 3구가 되었다가 4구가 되는 삼입니다. 자, 씨가 얼마나 많이 열렸습니까? 여러분, 이게 산삼꽃이고 이제 열매가 여물어가 형태를 잡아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잎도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모양새도 어떻습니까? 좀 야생미가 좀 강하게 안 보입니까? 여러분? 예. 자, 과연 여기서 올해 씨를, 홍숙된 씨를 얼마나 열어줄까요? 다 열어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꽃망울 다 줘도 다. 진순이 시끄러! 시끄러! 야생이! 오호! 시끄러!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몸통의 뿌리는 <laughs> 나중에 언젠가 여러분들은 캐 보여줄런지는 몰라도 이 야생산삼은 이렇게 2구로 또 이렇게 열매를 많이 열어주다 4, 5년을 많이 열어주다가 다시금 이렇게 활동을 안 한다는 것도 꼭 이 시간을 빌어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만일 이 사람들이 계속 만일 18년을 크시면은 이 삶 몸통은 무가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생 산삼은 이렇게 어느 때는 활동을 많이 하다가 어느 때는 또 휴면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을 잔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잘 보셨죠? 예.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들, 변화하는 모습들, 잠을 자고 난 사람들의 모습들을 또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것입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우리 세영 야생 산삼 농장은 정말로 변화하는 모든 모습을 시간대 아니 이렇게 날짜별로 유튜브에 올려드려서 좋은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예. 그래서 이 삶도 잠을 자다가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것이 한 3년으로 봐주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또 이렇게 상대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상대의 몸통은 하나입니다. 예. 이것은 이제 꽃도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하고, 예. 이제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고, 또 이 삼도 큰 삼인데 이거는 또 2구에서 다시 내년이 되면은 이렇게 상구의 모습을 지상부가 또 클 것입니다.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저는 이렇게 산삼들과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을 만들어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간혹은 잠을 자다가 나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게 이제 나무 표시를 했는데 올해 이제 처음 2구로 나온 것입니다. 잠을 자다가. 예. 그래서 활동을 한 4, 5년 하다가 실을 많이 열어주다가 다시 또 지상부 활동은 크게 하지 않고 휴면으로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이가 다 많은 사람들입니다. 정말 제가 말하기는 하지만 최소한 이 사람들은 연도가 50년 이상 된 사람들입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예. 아까 사람들 우리 캔 것도 보여줬지만은 정말 그 사람들은 정말 다 연도가 오래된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자, 키도 자그마치 내가 볼 때는 한 55cm에서 60cm. 예. 씨도 엄청나게 많이 자랐지요. 예. 꽃도 피면서 꽃이 지면서 이렇게 열매의 형태를 잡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회원 여러분, 자, 잘 보시라고. 이 삼은 정말 오래된 삼입니다. 우리 저 일농장 2곡에 뭐 7년, 8년짜리 하고는 전혀 다른 삼들입니다. 예. 적어도 뿌리가 최소한 60년, 70년 된 산삼들입니다. 예.
회원 여러분, 좌우지간 이렇게 제가 며칠 동안 이렇게 방송에 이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그리고 귀농귀촌 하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제1농장과 제2농장을 견학을 많이 시켜드렸습니다. 정말로 놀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그 점 알아두시고, 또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이가 우리 회원 여러분들 개인으로 등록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도 항상 전화를 주면은 단 한 명이라도 저는 산삼밭을 이렇게 견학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laughs> 눌러주시고요. 제가 아까 전화가 와서, 급한 전화가 와서 이 끊어서 제 2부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양해해 주시고, 예, 참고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 회원 여러분, 더운 여름에 몸 관리 잘 하시고 저희 농장에 견학 올라올 만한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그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그 힘을 받아서 정말 촬영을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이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